예.
음.
아무튼 스파이더맨이 기대가 됩니다.
어, 저 이거 맞아요.
네.
그리고 마지막은 요즘 이거는 그냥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느낀 건데요.
네.
볼빨간 사춘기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, 다들.
네, 네, 볼사.
근데 이게 20살이라는 그 가수랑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췄는데, 처음에는 노래가 좋아서 그냥 뮤직비디오를 봤는데, 뮤직비디오가, 와, 이게 좀 괜찮아요.
네, 네. 뮤직비디오가 좋아서.
근데 또 이제 더 특이했던 게, 볼빨간 사춘기가 봄이니까 20살이라는 그 가수도 자기 페이지에서 이렇게 썸네일을 공개하고, 그러다가 두 명이 또 뭐 DJ를 이렇게 맞추듯이 실제 그냥 아무 장비도 없는 데서 노래를 반주만 이렇게 들려줬을 때 호흡을 맞추는 게 또 있더라고요.
아, 그거구나.
그래서 이게 아프리카 같은 방송 스타일인가?
아, 있어요, 있어요.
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또 영상이 화제되면서 재밌었어요.
또 그거를 잘 소화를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러면서 또 볼빨간 사춘기가 뭐지 하면서 또 다 열어보니까 아, 뭐 이젠 또 그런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. 뭐 볼빨간 사춘기들의 뭐 처음에 슈퍼스타 K 뭐 이런 나가기 전에 뭐 힘들었던 과정들을 지금의 청춘이랑 닮았다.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다 보니까 묘하게 좀 우리 세대의 그 젊은 사람들을 의미하는 대학생들을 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또 감정이입이 되기도 하고 노래도 좋고 뮤직비디오도
네.
좀 다른 얘기인데 갑자기 그 그룹 이름이 생각이 났어요.
감성적으로 만들고. 네, 어떤 건가요? 네, 어떤 거요?
혹시 이 그룹 이름 들어봤어요?
어떤
불타는 화양리 쇼바를 올려라.
어? 얼?
<laughs> 밴드 이름인데 불타는
네.
아,
화양리 쇼바를 올려라는 밴드가 있었어요.
와, 와, 뭔가 쇼킹한데요?
아, 거의 90년대 중반에 <laughs> 잠깐 나왔었던
네. 아,
90년대 중반.
그런 밴드가 있습니다.
근데 뭔가 지금 만들어졌다 해도 어색하진 않을 것 같아요.
예.
예, 예.
어, 그,
갑자기 그 밴드가 생각이 났네.
네,
그냥 여태까지 들었던 밴드 중에서 제일 신난 밴드 이름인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딱 이렇게 들으면 아, 되게 신나. 그냥 밴드 이름만 들어도.
그래서 확실히 그 볼빨간 사춘기도 약간 그런 느낌의 이미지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다 썸네일 광고 형식으로 뮤직비디오도 살포시 보여주고 팍 공개해주는 게 결국에는 좀 이런 것도 괜찮겠구나.
예. 음.
어쩌면 광고도 이런 스타일로 만들어도 아, 그러고 보니까 LG 예전에 뭐 광고도 볼빨간 사춘기들이 노래를 불렀지만
그쵸. 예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다지 그렇게 <laughs> 좀, 네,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.
아, 어려워, 어려워. 광고 만들면 어려워.
네.
그렇죠.
네, 네.
그래도 볼빨간 사춘기 워낙 잘 부르니까.
까기는 쉬운데, <laughs> 까기는 쉬운데 만들기는
예.
맞아요.
어려워.
여기까지입니다. 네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수치로 35, 44세 2.2, 2.6. 과연 뭘까요?
어?
다시, 다시, 다시.
예. 35에서 44세
예.
네.
2.2, 2.6.
2.6?
과연 뭘까요?
아, 뭘까?
예.
어, 네, 네,
그 페이스북이 매년 전년도 대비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토대로 그 계절별 인사이트를 발표하는 게 있어요.
네, 네.
그래서
음,
아,
페이스북이 여름 휴가 시즌 맞아가지고
네,
음.
브랜드들의 이제 시즌 캠페인, 광고 캠페인 건 때문에 인사이트를 제공하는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페이스북 비즈니스에서 2016년 5월 1일부터 9월까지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에 나타난 여름 휴가
네. 아, 네, 네.